제 What's in my pouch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었던 촉촉하고 투명한데 지속력도 좋고 결이 살아있는 베이스 하는 법 보여드릴게요. 제일 먼저 평소에 쓰시는 토너나 토너 패드로 결 한번 쫙 정리해주고요. 에센스도 조금만 발라줘요. 이만큼. 그리고 마지막으로 쓰시는 크림 발라주면 되는데 이때 제 크림은 비추예요. 밀리걸랑요. 달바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 발라주면 엄청 촉촉해요. 선크림도 콩알만큼. 이 선크림만 발랐는데도 광이 조금 번떡번떡하죠? 그 다음 발라줄 게 연장 skin perfecting protective base prep. 얘는 진짜 조금만 발라도 돼요. 이만큼. 잘 건조해진 이런 볼 부분에 특히 잘 발라주세요. 이런 컨실러로 저는 다크서클 이런 부분 커버를 해주는데 아주 얇게 발라줘야 돼요. 이렇게 납작한 브러쉬로 손등에 덜어서 이 양으로만 커버를 해줍니다. 그리고 밀착시켜줄 때는 정말 살짝살짝 결만 없애준다라는 생각으로 터치를. 그리고 이제 파운데이션 들어가줄 건데요. 일 대일로 섞어줄게요. 그리고 스파츌라는 무조건 피카소 거 이렇게 생긴 걸로 이렇게 골고루 싹 묻혀주고 구십 도 말고 사십오 도로 세워서 쓱. 물먹인 더툴랩 해림쌤 스펀지로 이때 막 밀면 안 돼요. 얘를 그냥 그대로 이렇게 밀착시켜준다는 느낌으로 눈에는 따로 발라주지 않고 남은 양으로만 이렇게 일 차로 해줬고 이 광 보이십니까? 필터 아니에요. 여기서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 불필요한 부분은 파우더로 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완성!